Go to Hollywood, let's go party time.
드라마의 제왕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를 드라마의 제왕이라 부르죠.
개성 만점 인물들이 만들어갈 코믹 드라마 제작기.
드라마의 제왕.
직구 인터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드라마의 제왕 배우들과 함께하는 스타 직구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드라마의 제왕에서 앤서니 킴 역을 맡은 김명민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연기파 배우 김명민.
과감하게 사정없이 질문을 해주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아내에게 용돈을 받는다고 하시는데 <laughs> 용, 용돈 인상이 필요하다고 느끼진 않으신지요?
음. <laughs> 음. 자주 느껴요. <laughs> 매번 받을 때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근데 그냥 뭐 말 못하지.
네. 아, 진짜요?
<laughs> 뭐 결혼해보면 아시겠지만 어, 그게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는 비법이에요.
지키는?
어.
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결혼하신지 몰랐어요. 네.
형한테 관심이 없는 거니?
아, 그게 아니에요.
평소 생활도 그러면 앤서니 킴처럼 그렇게 생활을 하시나요?
아유, 그렇게 살면 재수없지, 사람이. 저는 그런 생각해요, 항상. 이 내 안에 이렇게 풍선이 하나 있어.
네.
이만한 풍선이 있는데 이게 앤서니 풍선이야. 근데 이렇게 집에 가서 <laughs> 뭐 집사람하고 애하고 막 이렇게 놀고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앤서니 게 계속 빠져나가고 다른 게 계속 들어오는 거야, 뭔가. 이거를 유지하고 싶은 거지.
음.
그러면 저기 촬영 들어가시기 전에는 저기 아드님께서 아빠 그랬을 때 어, 이랬다가 지금은 그래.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시나요 혹시? <laughs> 표정이 뭐예요?
할 말이 거의 다 끝난 것 같아.
벌써 역할에 몰입하셨나 봐요. 쿨하시더라고요.
보조 작가 역할을 맡은 이고은입니다.
솔직 담백 순수한 그녀죠. 정려원.
저 제가 알기로는 또 우리 려원 씨가 운동을 정말 안 해요.
음.
완전 안 해요.
관리의 비결이 뭔지.
잘 모르시겠지만 그래도 저는 살이 좀 이제 오른 거예요. 아, 또 되게 싫어하겠다. 막, 막 주먹 막 날라오겠다.
제 체질이.
예, 죄송합니다.
음.
제가 좀 안 찌는 체질입니다.
늦었어요. 이미 지금 저기 씨지로 주먹 몇 개 날라가지고.
예.
음. 아니, 먹기는 잘 먹어요.
예.
어, 뭐 소품도 이것저것 다 집어먹고 그래.
예, 되게 잘 먹는데,
어, 안 먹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예.
이상형이 더 둘 중에는 어떤 분이 더 가까우세요?
제가 한 번만 콕 집어서 말하면 둘 다 화내요. 예.
그냥 따로 그냥 이상형은 어떤 분이신지요?
이기적인 거죠. 합쳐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음, 어떤 면과 어떤 면을요?
예. 시원 씨 같은 경우는 다 밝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고,
아.
음.
선배님 같은 경우는 그 제가 터놓을 수 있는 막 지지를 많이 해주시고 기둥 같은.
좀 내가 그게 부족하다 이거지?
<laughs> 자꾸 분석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
아니, 아까 뭐 부족한 게 없다더니 뭐.
예. 저는 대표님이 이런 면이 싫어요.
<laughs>
성민아 역할을 맡은 오지은입니다. 네.
까칠한 여배우로 변신한 오지은.
이 보니까 과거 첫사랑 앞에서 굴욕을 당한 경험이 있다고.
아, 예전에 중학교 때 수련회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오빠도 있었어요. 그분의 시선이 자꾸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힐끔힐끔 봤는데 제 얼굴이 아니라 제 가슴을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끝나고 나서 방에 들어가서 거울을 봤더니 니트에 뭐가 나와, 뭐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 이렇게 속옷을 입으면 이렇게 철사로 와이어가 이렇게 받쳐주는 게 있거든요.
저런.
근데 그게 <laughs> 예, 그러니까 세탁이
와, 그걸 보고 있었던 거야?
야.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딱 솟아 있었던 거예요, 니트 바깥으로. 네, 근데 정말 제가
아니, 그럼 얘기를 좀 해주든가.
그러니까.
아, 이 버스 안내방송 아르바이트는 뭐예요?
아르바이트로 성우 아르바이트를 잠깐 했었어요. 이번 정류장은 청담역, 청담역입니다.
우와.
이번 정류장은 청담역, 청담역입니다.
어, 너 그 목소리네.
우와.
그 목소리.
진짜 그 목소리야, 그 목소리.
야.
연예인 중에 이상형이 있나요?
별로 없었는데 요즘 제가 좀 즐겨보는 드라마에 나오시는 분인데요. 이상윤 씨인가? 네.
음.
음, 오, 어울린다.
굉장히 듬직하시더라고요. 막 찾아봤는데 근데 남상미 씨가 이미 <laughs> 예, 예전부터
내정이, 내정이 돼 있으시구나.
저희 저희 매니저 역할로 나오는 박규선 씨도 굉장히 듬직해 보여요.
예, 만나고 계시더라고요. 아,
광수 볼륨업!
그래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은 한류스타 역을 맡은 진짜 한류스타죠.
강영민 역을 맡게 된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역할이 그 아나무인 톱스타 역할이잖아요.
네.
내가 촬영을 해보니까 너무 잘 어울려.
저랑.
어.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되게 좀 무식하고 머리에 든 거 없고 이런 역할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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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서 겉만, 겉모습만 검지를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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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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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저기 촬영 끝나고 나서 지금 캐릭터에서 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럴 것 같지가 않아. <laughs>
<laughs>